이처럼 최악의 폭염이 지속되면서 온열 질환에 따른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계명대 응급의학과 최우익 교수 모시고 온열질환 예방법과 건강관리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안녕하세요.
먼저 열사병, 일사병으로 알려진 온열 질환에 대해 간단한 설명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 몸은 주위 환경으로부터 열을 얻거나 어, 또 열을 발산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기온과 습도가 아주 높을 때에는 어, 이러한 정상적인 어, 몸의 기능에 장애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는 어떤 환자가 최진 상황에 따라서 열부종, 열경련, 심하게는 열탈진, 어, 열사병으로 이어지는 이런 질환들을 통틀어서 온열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오래 덥다 보니까 노약자 외에 건강한 성인들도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야외 활동 자제 외에 좀 지켜야 될 생활 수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주 무더울 때는 어, 작업이나 운동은 되도록 시원한 시간대에 해주고 꽉 끼지 않는 느슨한 옷, 그리고 밝은 빛깔에 어, 반사되는 빛이 그런 옷을 입는 게 중요하겠고요. 갈증이 느끼지, 느껴지지 않더라도 어, 수분을 자주자주 섭취해주고 어, 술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쩔 수 없이 바깥 활동을 할 때는 챙이 넓은 모자나 어, 양산, 수건 등으로 직사광선에 직접 노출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너무 덥다 보니까 얼음 같은 찬 음식물을 자주 그리고 많이 먹게 되는데 건강에는 해롭지 않습니까?
근데 적절하게 시원한 어떤 음료나 음식은 몸에 열을 식혀주고 어, 또 그 탈수를 예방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아주, 하지만 아주 찬 음식을 짧은 시간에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그런 경험이 있죠. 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게 어, 심장이나 폐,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끓여 먹어야 될 것을 자꾸 차게 먹으면은 여름철 많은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온열 질환 증상이 나타났다고 가정하면은 어떤 응급 조치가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의식이 없는 환자, 또 의식이 있는 환자, 의식이 있는 환, 의식이 없는 환자는 일단 일일구를 빨리 불러야 됩니다. 자기가, 자기, 자기가 잘할 수 있다고 그 환자 붙들고 있으면 안 되고 일일구를 일단 불러놓고요. 의식이 없는, 의식이 있는 환자는 일단 몽롱하게 머리가 아프고 어질어질하게 아, 온열 질환이 의심된다. 그러면 시원한 곳으로 옮겨서 어, 일단 이온 음료를 먹여주고 옷을 다 벗겨서 미지근한 물을 온몸에 뿌려주고요. 부채나 에어컨, 선풍기 바람을 쐬어서 어, 열을 발산시켜주고 체온을 떨어뜨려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